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이백십육 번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돌이켜보면 내가 삼십 대였을 당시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글을 처음으로 읽었을 때 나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경험과 정확히 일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느끼는 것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내가 보는 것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오직 내가 믿는 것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느낌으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 나는 느낌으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에 관한 말씀으로 그분을 이해한다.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으로 그분을 이해한다. 그분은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대로이십니다. 당신은 느낌으로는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에 관하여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를 통해 당신 자신을 거듭나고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에 관한 말씀을 읽을 때에는 그렇게 느끼든 말든 상관없이 이렇게 말하십시오. 그래, 그것이 바로 나야. 나는 그것을 가졌다. 말씀은 내가 가졌다고 말한다. 말씀에 내가 할 수 있다고 한 것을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대로이다. 이렇게 하면 당신은 영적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느낌과 생각들은 우리를 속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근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하며 해석하게 되면 그것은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보고 느끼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는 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느끼는 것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보는 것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오직 내가 믿는 것으로 움직인다.